있다 있다. 이야, 드디어 알을 낳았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아, 오늘도 여기 한탄강으로 왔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살짝 녹았어요. 아, 그래도 지금 그물 있는 데는 안 녹았으니까 한번 가서 얼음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아, 한탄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놀러왔어? 놀러왔어? 혹시 유튜브 봐? 유튜브 좋아해? 유튜브 네. 유튜브 혹시 한탄강 청년어부 알아? 어, 열심히 할게. <laughs> 고기 잡는 거 구경할래? 가자. 저기 가봤어? 저쪽으로? 안 가봤어?
엄마가 가지 말래.
아 진짜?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여러분 저 혼자 갈게요. 위험할 것 같아서 부모님한테 저 혼날 것 같아요. 오, 여러분 지금 얼음이 근데 이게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위에 한 겹 더 얼은 거라서 절대 위험하지가 않아요. 조심히 제 그물에 있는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그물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에 생물도감 형님이랑 채니아빠 형님이랑 까망 형님이랑 같이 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한번 뚫으면 되겠다. 개꿀. 여러분 그러면 빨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랑 여기는 이제 보려고 뚫은 것 같고 여기를 뚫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뚫어볼게요. 끊어질 뻔했어. 끊어질 뻔했어요. 됐습니다. 야, 가라. 오케이, 여러분 두께 이 정도 됩니다. 끓여볼까요? 이 정도야 뭐 금방 끓여지. 이 정도야 뭐 한번 끓여보자. 이야, 이게 옆면입니다. 옆면. 아 두껍다 그래도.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제 통발. 아, 어 잠깐만. 어 이거 왜, 어, 어. 아 같이 얼었다. 그럼 이쪽으로 좀 더 뚫어볼게요. 뭐 이 정도는 뭐 이제 이글루 이후로 너무 쉽습니다 이제. 아 별거 아니네 이거. 이것도 올리는 것쯤이야 뭐. 잠깐만, 이건 좀 어렵겠다. 어 너무 크다. 와 두께가 너무 두껍다. 어 안되겠다. 어 그냥 너는 내려가라. 저쪽엔 내 그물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 좋아. 잠깐만 더 뚫어야겠는데 지금 통발이랑 같이 얼은 것 같아요. 해놓고 얼음을 더 잘라 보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묶어주고 묶어주고 이쪽으로 한번 뚫어볼게요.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어, 걸렸다, 걸렸다. 통발아, 고기가 있냐? 고기가 좀 있어 보이는데? 좀 많아 보이는데? 꺼내야 돼, 꺼내야 돼, 꺼내야 돼. 이거를 더 당겨 놓고 얼음을 더 잘라 볼게요. 됐습니다. 어, 발 단다. 얼음을 꺼내볼게요. 으아, 야, 두껍다, 두꺼워. 우와, 있다. 오, 고기 있다. 고기 있어요, 고기 있어요. 오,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와, 고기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고기. 야, 오, 여기도 많네. 와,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아 통발 그 얼음 자르다가 통발을 찢어 먹었습니다. 아, 안돼. 어떡하지? 우선 고기를 꺼내고, 아, 고기만 도망가지 마라. 와, 고기는 많네. 오케이. 아, 다음에 꼬매보도록 할게요. 아, 아까워. 이야, 고기 잡았다. 그러면 고기 꺼냈습니다. 어이, 많네. 거기 있는데? 얘들아, 더 나와주라. 아, 찢어 먹었어. 그물을 찢어 먹었어요. 이야, 여기다 뿌려주자. 이야, 많다, 많다, 많다. 여러분, 이 첫 번째 통발에서 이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도 많이 잡혔어요. 오, 퉁가리, 퉁가리도 있네요. 아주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참마자, 참마자, 어, 참마자들이 너무 좋네. 와, 여러분 다음 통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내 통발 찢어졌어. 어떡해. 아까운 내 통발. 여기 고기가 들어갈까? 아, 안 들어가겠지? 여러분 고기 보이시죠? 아, 근데 빵꾸가 나가지고 어떡하냐. 아, 얼음을 먼저 뚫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 줄을 또 흘러주고, 아, 여기서 저번에 고기 많이 나왔거든요. 과연 오늘도 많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나와줘서 괜찮습니다. 자, 여기도 뚫었거든요. 여기는 이제 통발 꺼내는 장소입니다. 자, 어우, 이거는 전에 뚫어가지고 얇습니다. 얼마 안 얼었어요. 아, 한번 볼까요? 손 단다. 아, 연막탄. 야, 고기 나와라. 고기야, 고기야. 오, 우와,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많은데? 야, 그래도 그 사이에 고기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야, 사이즈 봐. 와, 야, 좋다, 좋아. 너무 좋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한탄강 얼음치기입니다. 와, very good이다, very good. 자, 들어가자.
야, 오늘도 좋은 고기가 들어왔습니다. 어, 빨리 해줄 게 있죠? 바로 어름치, 천연기념물 어름치를 바로 살려주는 겁니다. 아, 잘 가라. 가라. 알았어, 고마운 거 알아. 어름치. 아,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즐거운 명절 되라. 이야, 가라. 어름치들아 다 나와라. 여기에 또 어름치가 있나요? 아, 어름치랑 조금 참마자랑 비슷한데 무늬도 살짝 비슷하지만 그래도 어름치가 훨씬 더 색이 강렬하고 무늬가 더 확실합니다. 이 참마자는 이 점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참마자들은 엄청 사이즈가 큰 겁니다. 어, 거의 다 참마자네요. 아, 여기는 거의 참마자 밭이구나. 어, 오늘 동사리도 좀 많이 나와줬고요. 아직 저에게 통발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이렇게 구멍을 또 뚫었습니다. 와, 진짜. 오, 여기 고기들이 좀 있네. 치어들이 치어들이 엄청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든데 힘들 때는 이렇게 한탄강을 봅니다. 그러면 한탄강의 기운이 들어온다거나 할까? <laughs> 여러분, 여기가 바로 포천의 한탄강입니다. 계속 해볼게요. 여기 좀 있을까요? 설마 얼은 건 아니겠지? 같이? 안돼, 왜 같이 얼어? 아, 이거 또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야단났네. 아니, 며칠 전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거 같이 얼어버리면 안 되는데. 됐어, 됐어, 됐어. 내 통발은 저기 있을 텐데. 일로와. 여기 있다. 잡았다. 아, 좀 있는데 피름이 피름이 있고 좀 더 잘라야겠는데 이거 괜히 또 찢어 먹을까봐 더 이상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이런. 여러분, 이거는 안 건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까 줄 끊어 먹은 게 계속 걱정이 됩니다. 또 끊어 먹을까봐 이거는 다시 펴주겠습니다. 이러다 통발 다 찢어 먹어요. 딱 여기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다 잡았습니다. 아, 근데 처음 통발을 제가 잘라 먹어가지고 계속 마음이 불안해요. 그래도 얼음이 녹으면 그때 빨리 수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렇게 적은 양이 아닙니다. 많이 잡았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좋은 고기들이 아주 많습니다. 얘네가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그냥 얼어가지고 몸이 둔해졌습니다. 얘도 지금 살아있거든요. 아, 참마자도 나왔고, 와, 참마자들이 아주 많이 나왔네요. 너무 좋아. 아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참마자 정말 좋습니다. 야, 갈겨니 크기 봐라. 손바닥만 해요. 좋은 고기들 오늘도 잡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기 돌다리 하나 한번 건너볼까요? 여기 그래도 주변이 너무 멋있으니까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음치기한 흔적입니다. 이번 겨울 thank you다. 아, 저도 여기 한탄강 둘레길을 살짝 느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여기를 건너서 이렇게 쭉 둘레길을 걷다 보면 한탄강 하늘다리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 한번 살짝 건너볼게요. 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안 건널 수가 없어요. 장관이다, 장관. 이야, 와, 저도 한번 이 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이건 무슨 다리라 그래야 되나? 얼음다리? <laughs> 너무 좋다. 어휴, 와, 어휴, 어휴. 여러분, 근데 이거 아이젠 끼셔야 돼요. 여기는 원래 다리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물이 올라와서 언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좋은 고기들 아주 많이 잡았습니다. 그물 자른 게 계속 생각나요. 안돼, 내 그물. 지금 이제 다시 찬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집으로 가서 매운탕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잡고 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설날이에요. 오늘 설날 당일인데 집에서 먹는 거를 찍으려고 합니다. 어머니가 오늘 뭘 해주신다 그랬는데 한번 볼게요. 엄마, 이게 뭐예요?
음,
오,
어탕 떡만둣국. <laughs>
어, 어탕 떡만둣국 오늘 설날 특집이에요?
음, 그래.
<laughs> 어탕 떡만둣국이라 이렇게 빨갛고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들 맛있게 먹으라고.
어, 이 만두는 어디서 났어요?
음, 만두 만든 거지.
이야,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설날이니까 설날 특집으로 매-, 매운탕을 먹으려고 했었는데 그냥 오늘은 어탕 떡만둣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겠다.
먹으러 가시죠.
<laughs> 가시죠.
<laughs>
이거는 어머니가 직접 한, 이거 뭐라 그러지 엄마? 김칫국?
물김치, 남악 물김치국.
물김칫국? 나, 남악 물김칫국. 여러분, 이것도 한번 맛있게 한번 마셔볼게요. 어, 엄마 맛있게 떠주세요.
음, 다섯 개.
난 다섯 개. 다섯 개 넣었어? 아, 세 개만 줘. 국물 좀 많이 주세요. 아, 아유, 맛있겠다.
국물 다 됐어요.
아, 여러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야, 너무 맛있겠다. 네, 여러분, 이렇게 어탕 떡만둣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우리 설날에 뭐 했지? 만두 만들었지? 어탕으로.
추석 때.
추석 때 만들었나? 아, 맛있네. 국물. 와, 쫄깃쫄깃한 떡 먹어볼게요. 음, 좀 걸쭉해졌네. 남악김치 국물. 와, 시원하다. 음, 와, 만두 맛있는데? 역시 집에서 만든 만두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것도 한 거잖아요, 엄마.
음. 근데 또
이건 숙주나물. 음, 아, 김치도 맛있고.
겉절이,
음, 되게 맛있네.
겉절이 맛있어?
음, 시금치.
시금치.
아, 다 맛있네.
와, 맛있다. 있어요?
어.
만두에다가 밥을 말아 먹을 때는 이렇게 만두까지 다 깨가지고 먹어야죠. 최고입니다. 아, 맛있겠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음, 너무 맛있습니다. 민물고기가 이렇게 살짝 걸러져 있는 그런 고기들, 살고기도 많고 만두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뜨거울 땐 김치 국물. 와, 마지막은 김치로 마무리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잡고 설날이니까 어탕 떡만둣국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 근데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얼큰한 게 땀이 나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엔 모든 게 다 잘 되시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여러분, 아, 이렇게 꿀떡이네 방으로 왔는데 지금 바로 여기 오니까 알이 있습니다. 알이. 야, 꿀떡이와 아이들이 드디어 알을 낳았습니다. 이 꿀떡 알 아주 귀한 겁니다. 그러면 이 알로도 부화하는 것도 앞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고맙다. 어, 빨리 밥 줄게. 빨리 밥 먹자. 얘들아 밥 많이 먹어라. 아이고, 야, 너네 왜 안 먹어? 가서 밥 먹어. 아이고, 얘네들이 낳았어요. 얘네들이. 아이고, 고맙다. 아, 여러분 이렇게 꿀떡이와 아이들이 낳은 알로 부화하는 장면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화기까지 준비했죠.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꿀떡이와 아이들, 진짜 아이들이 생기는 걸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